번하고 20번. 아, 쉬면 안 되는데, 씨, 내가 착각했어. 2시간 늦었어.
2시간이요?
2시간인지 알았다고. 너 말할 때도 집중 안 하잖아. 그러니까 방문하지 마. 아, 씨. N의 값이 지금 4에서 12 사이의 자연수야. N제곱 빼기 15n 더하기 50의 n제곱이 다시 해봐봐. N제곱 빼기 15n 더하기 50. 이거의 n제곱근 중 실수지. 잘 봐봐. 저 기본 개념에서 A의 n제곱근이 몇 개 있지? 또 왜 이래 또?
아니. 9개.
A의 n제곱근은 몇 개가 있지?
N개.
중실수는 몇 개 있지?
실수가
나눠지겠지? 기준이 짝수 홀수가 있고 양수 홀수, 음수가 있어. A는 짝수 홀수야, 양수 음수야?
몰라요.
기준이 뭐냐니까 몰라요.
아, 네. 기준이요. 저 A 양수.
양수 음수 N은
N은 홀수 짝수.
짝수야. 양수면 몇 개 있어?
짝수 N개 있어요.
실수.
N개가 아니라 두 개요.
음수면
음수면 실수, 저희 실수 없잖아요.
N이 홀수야. A가 양수야. 몇 개 있어? 한 개 있고요. 음수면
아, 네.
한 개 있고요. 얘가 홀수일 때는 관계없이 무조건 한 개. 짝수일 때는 양수면 두 개, 0이면 한 개, 음수면 없고요. 어? 기준이 얘는 양수냐, 음수냐, 얘는 짝수냐, 홀수냐 얘기야. 이해되겠어, 안 되겠어? 이 문제가 지금 그때 FN 계수잖아, 지금.
그 문제는 이 중에서 fn하고 fn 플러스 1이 같아지는 거 찾는 거거든. 봐봐. n이 짝수면 짝수 홀수잖아. 그치? 이게 짝수 홀수란 말이야. 짝수 홀수면 뭐야? 그러니까 n이 짝수면 얘가 홀수고 n이 홀수면 얘가 짝수겠지. 그럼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1이겠지. 실수니까. 하나가 홀수니까. 이게 홀수일 때는 얘 관계없이 무조건 한 개라고 했잖아. 어? 그러니까 만약에 n이 짝수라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홀수요.
그러니까 조금 더 동그라미 fn은 얼마가 되는 거니? 1이 되겠지. 만약에 n이 홀수면 이번에 얘가 1이 됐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면 n이 짝수일 때 fn 값이 1 나오려면은 요 얘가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하나 나오는 방법은 짝수일 때.
이게 홀수가 나와요.
다시 아우. <laughs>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는데. N이 짝수일 때 이게 짝수야, 짝수. 제곱근 중에서 실수가 한 개 나오는 경우 어떤 경우니?
저게 홀수가 나와요.
0이 나와야죠.
아,
얘는 지금 양수냐 음수냐고 얘가 짝수냐 홀수냐잖아. 얘가 짝수야. 얘가 만약에 n제곱 빼기 15n 더하기 50이 양수면 몇 개 있어? 실수가. 와, 지금 껌 때문에 정신도 못 차리고 지금, 아, 진짜, 씨. 두 개, 0이면 한 개, 음수면 없다고. 얘가 지금 홀수면, 얘 관계없이 무조건 한 개. 그래서 지금 fn하고 fn 플러스 1이 같아지는 n값 찾는 거잖아, 지금. 됐어요? 근데 n이 짝수면, 그러니까 n이 지금 짝수면은 n 플러스 1이 홀수니까 얘는 무조건 1일 수밖에 없어. 정리할게, 지금. 범위 나눠주면 n이 만약에 짝수야. 그럼 당연히 n 플러스 1이 뭐가 되는 거야? 홀수잖아. 그럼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겠어? Fn. 얘는 다 n 짝수니까 값이 여러 개 있잖아. 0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지. 반면에 fn 플러스 1이 얼마가 되겠어? N이 홀수니까, n 플러스 1이 홀수니까 fn이 지금 뭐라고 나와 있니 문제에서?
아, 그 n제곱 마이너스 15n 플러스 15.
이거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의 개수잖아. 그래서 F, n은, 아, 그래서 F, 다시, 그래서 n이 짝수인 경우는 n 플러스 1이 홀수니까 f n 플러스 1 값은 얼마라고?
1이요.
1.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1이란 말이야. n이 짝수면은 fn 값이 1이 되는 n을 찾아야 된다고. 반대로 만약에 n이 홀수면 아우씨. N이 홀수면 n 플러스 1이 결국 반대로 얘가 짝수가 되겠지? 그럼 일단 얘가 항상 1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돼? 1 equal f n 플러스 1이 성립하겠죠? 됐어요? 그럼 이제 fn, 얘가 지금 얘는 뭐야 지금? N이 짝수야. 그럼 짝수일 때 그 값이 1 되는 경우는 뭐일 수밖에 없니?
N제곱 마이너스 15n 플러스 50.
잠깐만, 아니, 잠깐만. 합이지? 여기가 뭐 나와야 되냐면 n이 뭐 나와야 돼? 아, n이 된다. 잠깐만. Fn이 1 되는 경우니까 이때는 n제곱 빼기 15n 더하기 50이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이 fn 값이 1 나오는 경우는 이게 n이 짝수니까 이 값이 아니, 요게 결국 0이 돼야 된다. 이도 마찬가지긴 하고. 그럼 결국 이게 0 되는 그러니까 얼마야 지금? 5하고 10하고 마마니까 그럼 n 값이 얼마? 5하고 10인데 지금 뭐야? 짝수니까 n 값이 뭐일 때? 10일 때 되는 거야. 반대로 이제 얘도 fn 플러스 1이 결국은 이게 지금 짝수지? 짝수니까 이제 n 대신에 n 플러스 1 집어넣은 거. 잠깐만, 아니, 잠깐만, 미안. 네. 아이고.
N이 홀수야. N이 홀수야. 그리고 n 플러스 1이 짝수야. 아, 이때는 그거야. N 플러스 1 집어넣는 거 그거지. N 플러스 1. 사실은 치환이 되긴 하는데, 아마 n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5 n 플러스 1. Fn 플러스 1 구하는 거야. 그래서 n 대신 n 플러스 1 집어넣는다. 플러스 50. 얘가 뭐가 나와야 될까?
0,
이게 0 나와야 돼. 그럼 똑같이 여기서 n 플러스 1이 얼마 나와?
5랑 12,
그치? 5하고 10인데 n의 값이 결국 얼마 나오겠어, 그러면?
4랑
4하고 9지? 근데 n이 뭐야 돼, 그러면은? 홀수. 그래서 n 값이 얼마?
9,
9가 돼. 가능한 거는 10하고 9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값의 합이니까 얼마? 19가 됐어요? 그 다음에 20번. ABC 곱한 게 9야. 그리고 관계식이 지금 두 개 나왔네. 이때 뭐 세제곱근 5의 C 값 구하는 문제인데, 볼게요. A, B, C의 값이 9래. 3의 A제곱이 세제곱근 7. 그리고 49의 B제곱이 125. 라고 했을 때, C 어딨어? 아, 세제곱근 5의 C. 우선은, 이 식에다가 지금 A, B 넣을 거야. A랑 뭐, A를 구해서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A, B, C를 만들어도 되고, A, B, C를 만들어 볼까? 잠깐만. 여기서 좀 정리하면 그거지. 3의 A제곱이 얼마 나와? 7의 3분의 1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우선은 7의 제곱이 7의 2B. 얘가 얼마 나온 거야? 5의 세제곱. 어? 그러면 7을 연결시킬게. 아, 3 넘길게. 3 넘기면 어떻게 되냐? 3의 3a제곱이 7, 이거 이해돼? 됐어?
네,
그래서도 7은 뭐가 되겠어? 넘어가니까 5의 2b분의 3제곱.
5에
이해됐어, 안 됐어? 결국은 이게 같은 거잖아. 아, 그래서 3의 3a 제곱하고 5의 2b분의 3제곱이 같다. 됐니?
네.
그러면은 요 2를 다시 넘길게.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은 3에 곱하면 얼마냐? 1. 역수 넘어갈게. 그럼 어떻게 돼? 요거에다가 이거 역수 곱하면 3a 곱하기 역수가 3분의 2b. 계산하니까 2ab. 그러니까 5. 됐어?
네.
어? C까지 곱할게 아니면 3의 2abc 제곱이 5의 c제곱. 그럼 얘는 고치면 5의
3분의 C.
3분의 c제곱이잖아. 어? 5의 c제곱, 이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5의 c제곱에 3제곱이 되겠지? 그럼 결국은 5의 c제곱이 얘니까 3의
5의 5의 C 제곱
3분의 1제곱. 그렇겠다. 그래서 5, 3의 2abc 이거 전체 3분의 1제곱. 근데 ABC가 얼마야?
9요.
9니까 결국 얘는 3에 18이니까 얼마야? 6제곱. 3에 6제곱이니까 얼마나 나오겠어?
720.
729. 이렇게 풀어야 돼. 이해는 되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고요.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
바로 이거.